십육 쪽에 있습니다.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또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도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겠고 멸절하는 자가 그치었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오 절 같이 읽지요. 시작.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 모압과 암몬에 대한 그 뿌리를 우리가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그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면서 장가를 갔어요. 그 지역 주민과. 그리고 두 딸을 낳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손도손 살고 있었던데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너무나도 관영해서 마침 그 노아 홍수 직전에 그런 생각처럼 이런 거 당할 때는요, 그들의 죄악이 관영했다라고 이렇게 창세기 육 장 사 절에 전하는데, 이 관영이라는 말이 우리말이 아닙니다. 관영은 중국말이에요. 그래서 중국 사전을 찾아보면은 관영이라는 것이 차고 충만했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소돔과 고모라도 지금 그런 상태가 됐던 것 같아요. 아주 죄악이 차고 충만해서 이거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를 때에 이제 그 하나님께서 롯과 그의 가정을 구원하시기를 원했지만 아브라함이 제시한 대로 그 땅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으면 멸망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오십 명이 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명을 빼고 마흔다섯 명이면 어떻습니까? 마흔다섯 명, 그것도 내가 방인데도 어, 괜찮겠다. 이것이 사십 명이 가고 서른 명이 가고 스물 명이 나고 마지막 열 번, 열 명이 남았어요. 열 명만 발견해도 소돔과 고모라 멸망시키는 계획을 하나님이 변개하시겠습니까? 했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그래요. 그 열 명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남은 게 롯과 그의 아내와 그의 두 딸 그리고 두 사위 될 두 사람인데 여섯 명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제 심판에 이제 그것이 다 잡혀 있는데, 그 이 지방, 이 집에 심방하고 있던 두 분의 천사가 참 미남인 것 같아요. 이게 본래 천사는 남자 여자 구별이 없거든요. 대개 이제 여성의 모습으로 많이 나오는 것인데 미가엘 천사 같은 분, 가브리엘 천사 같은 분은 남성으로 보입니다. 근데 남녀 구별이 없는 게 이 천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남자인 줄 알고 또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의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그 남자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행위를 하겠다 이런 걸로 간 겁니다. 그래서 롯이 사양하고 우리 이 손님을 제발 건드리지 말라 하면서 왜 쓸데없는 얘기했는지, 내 우리 두 딸이 있으니 이 딸들 가지고 당신들 마음대로 엔조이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딸이었다면은 아버지에 대해서 얼마나 원망이 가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구원을 받고 나서도 그 소알 동굴에 가가지고 이 딸들이 그냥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가지고 그 씨를 받게 해서 이렇게 낳은 애들이 모압과 암몬이 아니겠습니까? 그까지는 좋아요. 뭐 그렇게 해서 생산이 돼서 그랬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와서 그들이 암몬과 모압 땅에 거쳐서 이제 지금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데 왜 그거를 환대하지 않고 막 저주를 내리고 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마음에 상처를 주었습니까? 얼마나 이게 상처가 됐든지 적어도 구약 시대까지는 모압과 암몬에 대해서는 엄벌을 내렸습니다. 우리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이에요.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나옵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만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왜냐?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가지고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여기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발람 통해서 얼마나 그들이 상처가 있었던지 여호와의 총회에 십 대뿐만 아니라 영원히 그들에게는 못 들어오게 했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예외가 생겼잖아요. 누구? 룻 때문에 생깁니다. 룻이 모압의 여인이었지만 그가 개종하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룻이 그 다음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될 만큼 이런 관계로 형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모압에 대한 그런 것이 이런 큰 틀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다시 이제 이사야 십육 장에 주시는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사야 지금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들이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이제 이 모압이 망하게 되었어요. 누구에게? 아시리아에게 망하게 되었는데 모압이 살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시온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이스라엘로 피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에 가서 너희들이 이렇게 학대했고 저주를 내렸던 이스라엘은 지금 이제 가서 너희들이 이제 구원해 줄 수 있는 피난처를 제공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온산으로 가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이제 이 절에 보니까 모압의 딸들은, 이게 이제 모압의 딸, 우리 룻을 생각합니다. 오르바를 생각합니다. 그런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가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지는 새새끼 같을 것이라. 이런 표현이 뭔가 하니 아르논 계곡에 가면은 그랜드 캐년처럼 엄청납니다. 저 밑에서 밑에까지 그 바위로 쫙 형성돼 가지고 이 계곡이 흐르는데 그 밑에 세렛이라는 강이 흘러요. 강이 흐르고 이런 큰 바위 쪽에 이제 다리가 또 놓여 있어 가지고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강인데, 그 장소에서 그 나오미가 룻과 오르바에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이 땅에 머물러라. 그리고 너희 족속 가운데서 젊은 분이 많으니까 그 사람하고 재혼을 하거라. 나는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련다. 그리고는 거기인데 오르바는 그냥 어머니 뜻이라면 돌아가겠습니다 했지만 룻은 끝까지 어머니를 따라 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이 아르논 계곡입니다. 거기에 이 여인들 보면요, 그 계곡에 비해서 아주 초라한 새처럼 어, 연약한 그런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모압에 그, 그 그리고 있는 것이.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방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하지 말고, 네가 살 수 있는 것은 정의롭게 살아라 이거야. 법대로 살아라 이거야. 그리고 공의로 판결하라 이거야.
사 절에 보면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겠고 멸절하는 자가 그치겠고. 그렇게 하지만 오 절에 가보니까 다윗의 장막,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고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니 너희들은 빨리 시온산으로 도망가라 그래요. 그 이스라엘 가서 거기 가서 하나님 믿고 살아라. 이게 너희들의 살 길이라 이거예요. 그러면 모압을 하나님이 왜 망하게 하느냐 하면 그들의 교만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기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습니다. 심히 교만하다고 했습니다. 그가 거만하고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이게 모압이요 교만할 수밖에 없는 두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뭔가니 이스라엘보다도 땅이 비옥했어요. 이 모압 땅이. 구름떠가 이렇게 지중해에서 오거든요. 오는데 비를 처음 뿌리는 곳이 뭔가니 해안평야에 뿌립니다. 그 해안평야에 있는 블레셋 평야, 샤론 평야, 악곡 평야, 이 평야는 비가 자주 내려가지고 땅이 그래도 비옥합니다. 그리고는 삼백 미터에서 팔백 미터 있는 구릉지대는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아요. 팔백 미터에서 천이백 미터에 있는 중앙산악지대가 또 비를 뿌립니다. 이게. 그래서 많은 농사를 지으면서 이 중앙산악지대 요때가 다, 다 신전도 있고 사람들의 주거지가 이 중앙산악지대에 있어요. 먼저 시원합니다. 그리고 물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이게 저, 어, 농토가 잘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생활합니다. 그 우리 족장들이 보니까 주로 다녔던 지명이 전부 다 중앙산악지대입니다. 위에서부터 한번 볼까요? 단에서부터 맨 밑에 여기에 보니까 이게 브엘세바까지 있는 땅. 여기에 보니까 중앙산악에 있는 지역이 예루살렘, 또 저기에 베들레헴, 기브온 산당이 있는 곳, 또 라마가 있는 사무엘의 고향, 그 밑에 가보면은 그 위에 가보면 세겜이 나오고 그리심산이 나오고 사마리아가 있고 길보아산이 있고 다볼산이 있고 그 위에 가보면 예수님이 자라신 나사렛 동네가 있고 그 위에 가보면 가버나움이 있고 또 위에 가보면 하솔이 있고 맨 꼭대기 보면 단이 있는 이런 우리가 익히 하는 지명들이 전부 다 중앙산악지대예요.
그런데요, 가뭄이라고 올 때는 관이 여기에 비를 뿌려더니 이 비가 패싱합니다. 통과하고 그 다음 뿌리는 것이 요르단 계곡지역을 넘어서 다 모압 암몬 지방이에요. 여기 이제 비를 때리는 겁니다. 그러니 베들레헴에 지금 기근이 지금 들어서 가뭄이 있는데 건너편 모압 지방은 비가 내리고 곡식이 풍성하고 그렇다가 보니까 이 엘리멜렉이 자기 부인 나오미와 기룐과 말론과 더불어 그들이 모압 지형으로 밥 먹으러 간 거예요. 사실은 비가 이쪽으로 가서 뿌리는 겁니다. 밥 먹을 때 거기서 여리고를 바로 건넌 요르단 그 지경은 베다니라는 곳이 있어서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바로 그 장소고, 그래서 남쪽으로 내려오면 아르논 계곡, 여기 옛날에 이 길, 저 맨 처음 예, 그 르우벤 지파가 땅을 받았던 바로 그 지역입니다. 그 지역이 지형이 복잡해요. 아르논 계곡이 있어가지고 거기 지역으로 가서 그들이 이제 이민 생활을 십 년이나 하곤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압 사람들은 먹을 게 풍부하니까 교만했어요. 그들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당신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리는 그모스 신, 이게 달신입니다. 그모스 신이 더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전쟁할 때 보면요, 우리 그 바둑이라든지 장기를 둘 때 보면 전부 다 이게 전쟁놀이거든요. 그게. 그래서 이게 바둑, 이제 저 이거 뭡니까, 장기도 보면은 뭐 조를 이렇게 패하고 뭐 이렇게 차가 나가고 이 전부 다 이거 전쟁놀이입니다. 그게. 바둑도 이게 훈수를 주는데 보면 전부 다 그게 전쟁의 그 술수 서는데 그거 했던 거기서 이제 전부 다 그거를 두잖아요. 이 전쟁놀이듯이 이게 이제 그 전쟁에서 고대 근동 지방에는 꼭 신들의 전쟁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신이 당신들 섬기보다 낫다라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그 신들의, 그래서 이 전쟁에 패하면은 자기들 섬기는 신이 패하는 것 같이 이렇게 여겨지는 겁니다. 헬라 지방이나 그리스에 가보면은 우리 한국에도 가끔씩 그 유물품이 와서 전시되고 있는데요. 가보면 비너스, 그 유명한 비너스 여신상도요, 루브르 박물관에 딱 가보면요, 날개가 하나 떨어졌거나 목이 달아났거나 이런 모습이 있어요. 우리는 의아합니다. 왜 이렇게 조각품이 이렇게 다 파괴된 것을 이렇게 그려놨냐. 그 파괴된 게 아니라 전쟁에 딱 지잖아요. 그 페르시아 군대가 와서 그리스를 딱 정복했습니다. 하면 제일 먼저 하는 뭔가니 그들이 섬기는 신상을 파괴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날개를 하나 없앤다든가 목 치는 게 제일 많죠. 목을 그냥 칩니다. 그 목 없는 이거를 그려놓은 거예요. 그 다 대리석으로 만든 신전인데, 신상인데 이것이 이제 부러진 것도 하나의 그들의 버리지 않고 그냥 둔 것이 훗날에 이제 다 예, 저 박물관에 이제 보관하게 되는 것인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뭔가 목이 달았다면 아, 그 해에 전쟁에 패했다는 뜻입니다. 그게 승전했던 그 자기들 신이 이겼다는 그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의 개념도 신들의 전쟁으로 그들이 다 생각했을 때였거든요. 근데 이 모압의 이 그모스 신이요, 그들이 경제적으로 윤택하고 삶이 괜찮고 하니까 교만이 꽉 찬 거예요. 지금도 이런 교만이 있어가지고 요르단, 거기가 지금 요르단 나라잖아요. 요르단 나라에 가면 지금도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왜냐하면은 육일 전쟁 있기 전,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 있기 전에 예루살렘이요, 오랫동안 오스만 터키가 지배했습니다. 사백 년 동안이나. 그리고 일 차 대전 후에는 영국의 자치령이 된 거예요. 영국이 이것을 사십 년 동안 또 통치를 했습니다. 하다가 이 차 대전이 끝나자마자 이 통수권이 누구에게 넘어간 거니? 요르단에게 넘어간 거예요. 예루살렘 전체 통치권이. 그 요르단이 한때 그들의 수도가 이게 저 암만에서 예루살렘으로 된 겁니다. 그런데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그 성지인데 이걸 빼가지고 말이 됩니까? 그 육일 전쟁 때 요르단에게 예루살렘을 뺏은 거예요. 뺏은 건데 전체를 빼앗느냐 하면은 아니고 전쟁의 그 협정에 의해 가지고 반만 차지했다 했습니다. 반은 요르단 거고 반은 예루살렘 거가 된 겁니다. 옛날 구 예루살렘 자체가. 그러니까 이거를 양쪽 나라에서 어느 나라도 수도로 이렇게 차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에 지금까지 있거든요. 그런데 육 년, 어, 오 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사관을 예루살렘으로 옮긴 겁니다. 미국 대사관, 즉 주 이스라엘 대사관을 이 예루살렘으로 옮긴 거예요. 그거는 뭔가 아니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공식 수도로 이렇게 인정을 해버린 겁니다. 미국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 나라가 지금 옮기고 있어요. 지금. 우리 한국도 텔아비브에 있는 공사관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지금 옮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에게는 트럼프가 완전히 이거 히로입니다. 히로. 이분이 오늘날 고레스다. 응? 그래서 유, 그리고 또 이 트럼프의 그 사위가 말이죠. 그 이 왕세자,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와 대학 동기예요. 아주 절친입니다.
그래가지고는 이, 아, 아, 잘 관계를 맺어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저 사우디아라비아하고 미국이 화친조약이 딱 성립되니까 그래서 왕세자가 오늘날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 그 중심으로 개발을 딱 들어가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도 자기 나라 오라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요, 유대인 랍비들이 까만 모자 쓰고 이거 수염난 사람들이 그 사우디아라비아 입국 자체가 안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이 사람들이 메카에 와가지고 막 그냥 다니며 유대인들 자기들의 경을 읽고 뭐 이렇게 기도하고 이게 다 지금 호응이 돼요. 지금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내산 주변에 개발이 지금 다 시작이 되고 있고, 그리고 거기는요, 이제 무슨 네옴시티라고 세워지는데 그게 뭔가니 사막에 이십일 세기 완전히 초현대식 도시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 도시는 얼마나 사느냐면 인구가 구백만이 편안하게 쾌적하게 살 수 있는 그거를 사막의 한가운데 지금 만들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거기는 나무도 풍성하고 잔디도 정말 이 풍성하게 깔려있고 물도 풍부하고 이 사막인데도 그런 어떤 이상적인 이거를 세우는데 돈이 엄청나게 듭니다. 사백조가 되는 이 돈을 가지고 십분의 일에 해당되는 이런 내용들을 한국이 와서 이거를 좀 세워달라는 거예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우리 한국을 엄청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사우디아라비아 그 큰 이 사막에 길을 이렇게 깎고 세워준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 이루어 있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현대그룹을 끌고 중동에 가서 길을 이렇게 건설해 주는 것이 딱 우리는 약속을 지켰어요. 다 다른 기업에서 나와서 이거는 어떻게 공사를 하느냐. 그런데 우리 한국 정주영 회장은요, 낮에는 자라, 밤부터 우리는 일한다 해가지고 저녁 일곱 시 해 떨어지는 시부터 일을 해가지고 새벽 세 시까지 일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약속을 지켜낸 겁니다. 그래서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그때 우리 한국 그 근로자가 많이 갈 때는 뭐 십오만 명이 갔다고 그러고 저기 갈 때도 칠만 명이 가서 엄청난 외화벌이를 했거든요. 그 외화벌이를 가지고 우리 한국의 경제개발 오 개년 거기에 이제 투자를 했고, 그리고 또한 우리 사우디아라비아는 한국 사람을 많이 전도해가지고 이슬람 전도하려고 그들은 계획을 했고, 뭐 이런 게 이제 여러 가지 맞아가지고 네옴시티까지 지금 건설하게 되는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왕세자가 우리나라 거쳐가지고 일본에 가서 경제를 따려고 했는데 여기 있다고 와가지고 한국에 자기들이 딸 수 있는 걸 전부 다, 다 끝낸 거예요. 사십조에 해당되는 거. 그 말이 사십조지 뒤에 비하인드는 훨씬 많답니다. 한 이백조에 대한 돈을 이렇게 그, 그 우리가 수주를 땄다고 그래요.
이게 실현되면 우리나라 경제도 확 발전이 되고, 그리고 일본에 가서 그 사람들이 참여할 것이 없이 된 거예요. 그 일본은 그냥 패싱한 거예요. 그 얘기를 사우디 현지에 가서 제가 들은 겁니다. 참 이런 아, 일들이 이렇게 나서 거기 지금 시내산 우리, 우리는 거기가 이제 목표인데, 에, 이런 곳이 사우디이고 그랬는데, 지금 이 에, 요르단만 하더라도 지금도 그 자존심이 얼마나 센지, 요르단은 호텔 보면은 참 그 호텔값도 괜찮아요. 중동 지방에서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한 식사도 괜찮아요. 그리고 거기 다니는 비행기가 케이엘엠이라는 그 비행기가 이제 네덜란드하고 이게 제외가 다니는데, 요르단 항공기 아주 서비스 괜찮습니다. 그게 자존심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킹스 하이웨이라고 왕의 대로라고 탁 만들어 놓고, 이 요르단이 그 교만이 대단해요. 그 교만인 극치에 이르는 것이 페트라 아니겠습니까? 페트라 가면은 암벽들에게 이거를 전부 다 그 만들기 때문에, 요르단은 뭐냐? 그게 모압 암몬 지역 아니고 페트라는 옛날에 에서 에돔 지방이었어요. 그들의 그 어떤 교만이 극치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지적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모압이 이제 망하는 것이 이제 나오는데, 이래서 구약시대 때 암몬과 모압이 하나님의 총에 들어오지도 못하는 것을 이게 누가 깨뜨렸습니까? 예수님이 이거를 다 오픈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세계 선교 모든 우리 것이 형제와 자매로 동포로 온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저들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는 일에 저들이 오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알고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이 세계 선교 이렇게 온 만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이 귀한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모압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 우리 모압에 대한 멸망 심판이 원인이 교만이라는 거 기억하고 그들에게 시온에 가서 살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세계 선교에 앞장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우리 주변에 모압 암몬이 있습니다. 예, 또 비록 저들이 역사적으로 상처를 준 일이 있지만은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주님의 십자가로 모든 것이 이제는 오픈이 되고 형제 자매 사랑하도록 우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 복음을 가지고 이들을 나가서 전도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겟세마네 선교회는 삼십오 년 전에 요르단에 있는 진영준 선교사님 가서 그때 유치원 사역부터 시작해요. 그 당시에 많은 걸프 전쟁 때 여기에 왔던 그, 어, 이 이락 선교 목사님들을 재교육하는 선교 일에 우리들은 삼십오 년 전부터 참여를 했습니다. 이런 요르단 정말 사랑하게 해주시고 이 모압 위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 아, 오백삼십육 장, 오백삼십육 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 사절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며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를 통해서 열국 각국의 심판을 선언하신 목적은 저들도 구원의 영역이라는 것을 주님은 간접적으로 알려주신 것입니다. 모압도 우리 주님은 구원의 대상에서 알려주시며 저들의 교만을 꺾고 시온산으로 도망하여 이스라엘로 저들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회개 운동을 우리 이사야를 통해서 일으킨 것을 보면서 우리를 또 이 시간 우리 이 온 지상에 있는 나라가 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다리고 있는 죄인이요 또 구원받을 대상인 것을 기억하고 아버지께 정말 이 온 세상에 하나님 왕국이 건설되는 일에 저희들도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백 개 나라에 백 개의 우리 선교지를 세우는 것이 그런 목적인 것을 깨닫고 우리들이 세계 선교에 힘차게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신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 세계 선교하기로 작정하는 우리 로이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오후 예배 마칩니다. 우리 황 장로님 오래간만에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합시다. 네. 자, 식사하겠습니다.
한시, 한시로 알고 오셔가지고.
한 시 반?
한시로 알고 오셨어요.
아, 오셨다고? 예, 예, 한 시로.
날씨.
아, 아, 맞구나. 맞아, 한 시, 한 시 반이 한 시 당겨졌네.
아, 저기, 에어컨 때문에요.
아, 여권 때문에.
에어컨.
아, 에어컨.